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자주 즐기시는 골뱅이 소면입니다. 평범하면서도 평범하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바로 이 골뱅이 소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물론 통조림 골뱅이가 아니라 그냥 활소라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활소라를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는 조개탕이 같이 나왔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재료인 바로 이 소라입니다. 저는 2kg를 준비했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손과 비교해봐도 굉장히 큰 이런 사이즈입니다. 뭐 크다고 무조건 맛있는 건 아니고요. 이런 거하고 상대적으로 작은 이런 게 섞여 있습니다. 활소라고요. 이 소라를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골뱅이보다 이거를 훨씬 좋아합니다. 먼저 소라를 삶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소라들을 그냥 차가운 흐르는 물에서 아주 아주 깨끗하게 헹궈줍니다. 그리고 나서 솥을 준비하시고 여기다 찬물을 잠길 정도만 이렇게 부어줍니다. 잠길 정도만. 여기에 바로 이 청주입니다. 청주를 반 컵을 이렇게 부어주시고 바로 끓이겠습니다. 이게 끓기 시작하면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얘가 나오고 싶었는데 제가 깜빡하고 안 불러줘가지고 살짝 삐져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타이머로 저는 5분을 맞추겠습니다. 집에 가지고 계시는 가스레인지에서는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옮겨서 5분 하시면 저랑 거의 똑같은 저게 나올 것입니다. 거품 같은 거 건질 수 있으면 이렇게 건져주시면 한결 더 깔끔하니까요. 거품을 눈에 보이는 것만 적당히 걷어냅니다. 타이머가 울었기 때문에 불을 꺼주시고 소라를 먼저 아무데나 이렇게 해서 건집니다. 이렇게 건져낸 소라는 차가운 물에 깨끗이 씻어둡니다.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바로 깨끗이 닦고 국물을 이쪽으로 덜었는데요. 이 국물도 요리를 해볼 생각이고, 이 국물이 보통은 불순물 같은 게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 가지는 이거를 잠시 이렇게 둡니다. 그럼 불순물들이 밑으로 다 가라앉잖아요. 맨 마지막에 가라앉은 불순물이 있는데 거기는 따르지 말고 그냥 버려주시고 위쪽에 있는 깨끗한 물만 그냥 따라가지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전혀 문제는 없어요. 근데 그것도 찝찝하다 그러면은 집에 면보 소창 같은 게 있으시면은 그걸로 사용하시면은 제일 좋고요. 그런 게 없으신 분들은 이런 평범한 저렴한 다시팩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소쿠리 같은 데다 살짝 놔주고 그 위에다가 국물을 부어줍니다. 양이 많지 않으니까 요만한 걸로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불순물이라 그래봤자 겨우 요만큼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따라서 버리시고 이 작업을 안 하셔도 된다. 왜? 보시면 여기 지저분한 게 불순물이 거의 하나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전빵을 좋아하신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시고 국물은 잠시 이대로 두겠습니다. 이렇게 삶아서 씻었으면 이제 손질을 해줘야겠죠. 마치 첫 장면으로 돌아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까는 방법은 잘들 아시다시피 젓가락이나 이쑤시개나 이런 걸 이용해서 여기 이 위에 붙어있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잡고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잘 삶아졌으면. 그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빼시기만 해도 모양 그대로 이렇게 잘 빠지고요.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약간 소라나 그런 모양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고 이 붙어있는 요거를 떨어뜨려 주면은 끝이 납니다. 지금 이 소라를 보통 저희가 먹는 방법은 이렇게 잘 삶아서 모락모락 김도 날 때 초장이나 간장에 고추냉이 같은 거 좀 풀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드시면 아주 맛있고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끝낸다면 아하부장이 아니죠. 아하부장은 이걸 한 번에 다 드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두고 드시는 방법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관해서 두고 드실 것 같으면 바로 이 내장, 이 뒤쪽에 붙어있는 내장을 손으로 그냥 이렇게만 하시면은 똑 떨어집니다. 이 내장을 제거를 하셔야 돼요. 이 내장은 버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요것도 내장이에요. 요거를 여기 안쪽부터 엄지손가락으로 그냥 꾹 눌러서 나오는 요거까지 제거를 해주셔야 제가 원하는 취지하고 잘 맞습니다. 요거를 안에 있는 걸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하시면은 방금 전에 있던 부분에서 떨어지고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납니다. 그러면서 정말 살만 이렇게 남게 되죠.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하실 분은 이걸 빼실 때 처음부터 돌려서 다 힘들게 빼지 마시고 요만큼 빠지면은 내장 있는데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내장을 아예 처음부터 빼고 내장은 이 안에 있고 이건 다 통째로 버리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손질이 다 끝나시고 나면 이걸 깨끗하게 물에서 한 번 더 씻어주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씻어서 까서 준비를 해놨고요. 무게가 344g, 대충 350g 나왔습니다. 2kg 삶아서 껍질 버리고 내장 버리고 손질했더니 350g. 어떤가요? 가성비? 뭐가 어찌됐든 활소라니까 아까 뜨끈뜨끈할 때 뭐 장이나 찍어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 다 못 드시거나 조금 오래 두고 술안주나 이렇게 드시고 싶을 때 드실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별거 없어요. 제 그냥 통밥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전에 아까 남겨둔 국물로 요리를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5개만 빼놓겠습니다. 결국은 265g이네요. 약간 가슴이 좀 아픈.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는 이 높은 거밖에 없어서 이걸 사용하는데 낮은 걸 사시면은 덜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식초 반 컵입니다. 미림입니다. 반 컵을 넣겠습니다. 조금 많네요. 조금 많은데 그냥 비율만 알아두시고 여러분이 양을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기에 맞춰서. 설탕 4 tablespoon입니다. 생강분 1 티스푼입니다. 그냥 잘 저어줍니다. 설탕이 녹을 정도로 잘 저어줍니다. 뭐 맛 볼 것도 없이 새콤달콤하니 굉장히 맛있는 맛이 날 거예요. 요거를 살짝 잠기게, 저는 막 국물처럼 흥건하게 잠기는데 살짝 잠기게끔 넣고 한 번씩 꾹꾹꾹꾹 눌러서 이렇게 준비를 끝냅니다.
좀 더 확실하게 하고 싶으시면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지난 다음에 밑에랑 위에랑 한 번만 바꿔주세요. 그리고 넣어놓으시면은 술안주 갑자기 급할 때 대충 초고추장이나 이런 거에서 묻혀서 드실 때 요걸로 하시면은 미림 설탕 달콤한 맛이랑 식초의 이 새콤한 맛이 이미 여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골뱅이 무침 같은 거 하실 때 맛이 굉장히 깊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조금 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드셔보셔도 그냥 소라를 무쳐서 먹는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저는 이대로 보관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요리를 해봐야겠죠. 만약 캔골뱅이나 이런 걸 사용하실 거라면 앞에 있는 거는 빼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재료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야채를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소스 맛으로 먹으니까요. 저는 그냥 모양이랑 색깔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오이, 양배추, 그리고 이 당근의 색깔, 양은 50g, 50g, 30g 준비했습니다. 아까 끓여놓은 국물에 들어갈 청양고추입니다. 한 개를 얇게 썰었습니다. 대파도 얇게 채를 쳤습니다. 30g입니다. 골뱅이를 준비했습니다. 국물에 들어갈 거는 그냥 바로 삶은 거고, 무침에 들어갈 거는 식초랑 맛술에 재워놓았던 이 골뱅이 사용할 것입니다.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사용하실 때 그냥 이대로 꺼내서 사용하지 마시고 흐르는 물에다가 좀 깨끗하게 한번 씻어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안에 맛은 배있으니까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골뱅이는 무침에 150g을 준비했습니다. 왠지 빠질 수 없는 소면입니다. 소면 조금만 삶아놨습니다.
국물은 뚝배기로 하나만 끓여보겠습니다. 소라 삶아서 건져놨던 물을 3컵을 넣고 불을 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기다릴 거 없이 고추하고 대파, 약간의 소라를 썰어 놓은 걸 넣어줍니다. 다시마가 있으시면 물에 가볍게 헹궈서 다시마만 한 장을 넣어줍니다. 복잡하지 않은 맛을 낼 거기 때문에 여기다 다진 마늘 2분의 1 tablespoon입니다. 취향에 따라서 후춧가루를 좀 뿌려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다시마만 건집니다. 다시마를 건지는 이유는 제가 매번 부적같이 미신같이 뭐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건지는 이유는 여기 다시마가 있으면 불편해요, 먹기가. 이렇게 아주 맑은 맑은 국이 완성이 된대요. 저는 요거를 솔직히 안 먹어봐도 비디오지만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금 간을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왜? 만약에 생물을 사용하셨다면 분명히 간이 돼 있을 거예요. 여기서 무턱대고 아무 생각 없이 처음부터 소금 간을 괜히 해버리면 못 먹을 수 있습니다. 간을 살짝 보겠습니다. 네, 아주 아주 맛있어요. 아주 아주 맛있는데 지금 간이 딱 맞아가지고 소금은 절대 안 넣을 건데 이게 맛이 있다는 거를 제가 영상으로 못 보여드리지만 만약에 해보시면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맛있다, 왜 그럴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요걸 먼저 드셔보시고 그래도 나는 2% 부족해 라고 하시면 이거 끓으면 바로 꺼주시고요. 마법의 백색가루를 숟가락 끝으로 살짝 묻힙니다. 그리고 섞어서 다시 한번 간을, 확실히 더 좋아하는 맛으로 변했어요. 근데 이 국만큼은 마법의 백색가루 조금 넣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맛이 넘사벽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요거는 마법의 백색가루가 없어도 되는 요리라는 거죠. 하지만 해보면서 취향껏 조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시원하고요. 요거랑 같이 묻혀서 먹으면 아주 아주 훌륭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저는 괜히 모양 때문에 계란 지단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붙여가지고 이렇게 마른 목걸로 썰어가지고 여기다가 몇 개 띄울게요. 영상이잖아요. 영상. 이대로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바로 소스를 만들어서 비벼보겠습니다. 맑은 조개탕 같은 거예요.
소스를 아주 간단하면서도 특별한 맛을 가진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굵은 고춧가루입니다. 1tablespoon만 하겠습니다. 식초입니다. 1tablespoon입니다. 진간장 1tablespoon입니다. 미림 2분의 1 tablespoon입니다. 오랜만에 등장한 고추장입니다. 고추장은 1tablespoon입니다. 참고로 이 까만 장갑은 위생장갑이에요. 마법의 황색가루 다시다 1티스푼입니다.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 2분의 1 티스푼입니다. 설탕 1tablespoon입니다. 요리용 올리고당, 뭐 요리당이나 물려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2tablespoon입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끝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먹을 방법은 연겨자입니다. 연겨자를 2티스푼 정도를 넣고 집에나 누구나 하나쯤 갖고 있을 만한 타바스코입니다. 타바스코 또한 한 2티스푼 정도를 사용하겠습니다. 이게 하기 싫으시면 그냥 초장 같은 거 사셔가지고 비비셔도 되는데, 그럴 거면 굳이 뭐 이게 필요가 없겠죠, 제게. 여기까지 하시고 볶은 참깨 2분의 1 tablespoon과 참기름 2분의 1 tablespoon을 넣어주고 저어주면 기본적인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기본적인 소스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 정말 오랜만에 드리는 말씀이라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 소스는 하루에서 3일 냉장 숙성하시면은 훨씬 더 맛이 좋아집니다. 아, 오랜만이네요.
마지막으로 간만. 개미쳤네요. 완전 미친 소스예요. 너무너무 맛있고요. 연겨자와 타바스코를 빼면은 비빔국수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소스가 됩니다. 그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근데 이런 무침 같은 거 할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연겨자나 타바스코 이런 거를 좀 사용해 보시면은 훨씬 더 독특하면서도 촥촥 붙는 그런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믿어주시고 어떤지 비벼보겠습니다. 일단 준비해두셨던 양배추와 오이, 당근, 그리고 소라나 골뱅이를 썰어놓은 걸 모두 넣어주시고 지금 소스 간이 굉장히 잘 맞거든요. 저의 생각에는 양념 4테이블스푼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취향이 들어가는데요. 참기름이나 이런 거를 향을 더 극대화시키고 싶으면 여기서 지금 참기름이랑 넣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전 더 넣을 게 아니기 때문에 접시를 하나 준비하고 비벼보겠습니다. 4테이블스푼은 안 되겠네요. 4테이블스푼이 아니고 다 넣겠습니다. 오늘 많이 안 했으니까 8테이블스푼 좀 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한 양을 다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간은 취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스를 적당히 조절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소스 만들 때 요건 제가 좋아하는 맛이니까 달콤함 같은 거 좀 빼고 싶다, 뭐 더 하고 싶다 그러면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준비된 접시에다가 잘 덜어주시고 조금 더 일반적으로 하려면 야채를 좋아하시는 거를 큼지막하게 썰어서 무치시면 훨씬 더 일반적으로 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 이유는 아시다시피 그냥 모양 좀 내는 거죠. 그리고 국수를 위에 얹겠습니다. 마무리를 해서 오겠습니다. 그냥 모양 좀 살리려고 괜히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계란 지단 붙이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아까 오이 채쳐놨던 거 조금 남겨서 얹고 계란 그 위에다 골뱅이 좀 얹었습니다. 밑에 소면이랑 빨간 색깔, 색깔을 조금 빨갛고 하얗고 노랗고 파랗고 뭐 이렇게 좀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참깨를 뿌리실 때는 조금만 잡으셔서 손을 이렇게 으깨세요. 으깨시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은 참깨 고소한 향이 훨씬 더 많이 살거든요. 훨씬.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소스에다 골뱅이를 한 입만 먹어보고, 일단 소스가 짜지 않아서 간이 완벽하네요. 소라도 아주 쫄깃쫄깃하면서 이 안에 간이 되게 잘 배어있으면서 되게 오묘하면서 맛있는 맛이 나요. 너무 좋네요. 이건 아주 좋습니다. 비벼보겠습니다. 과감하게. 면은 삶은 지가 좀 돼가지고 잘 안 풀려 보이지만 이 소스가 묻으면 그냥 다 바로 풀어집니다. 소면을 삶아서 채반 같은 데 받쳐놓으면 물기가 쪽 빠지면은 그렇게 불지 않아요. 시간이 오래 지나도. 저 이거 삶은 지 이제 한 30분 정도 지났잖아요. 30분 좀 더 지난 것 같은데 국물 이렇게 닿으면은 바로 잘 풀어지고 아직도 탱글탱글하면서도 삶아놓고 30분 1시간 지난 게 맞아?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런 느낌이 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면은 지금 삶았다 그래도 믿을 것 같아요. 소스가 예술이고요. 이 소라도 예술이에요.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맛있고 이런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소금 간 하나도 안 하고 대파, 청양고추, 약간의 소라, 약간의 소라에서 맛이 그렇게 크게 우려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처음부터 소라의 양 때문에 국물이 맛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소금 간 안 했는데도 전혀 싱겁지 않고 간은 딱 맞고 약간의 미원을 넣었는데 안 넣으셔도 상관없는 칼칼하면서 좀 고급진 맛이 납니다. 이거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거든요.
하여간 말이 너무 많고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저는 이제 가서 먹겠습니다. 정말 맛있으니까 한 번씩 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골뱅이 소면이 아니더라도 이 소스를 이용해서 뭔가를 묻혀서 드셔보시면은 아, 이런 맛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국물은 들이켜 마셔버릴 것 같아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부장이었습니다.